752번 오른쪽은 어느 반 학생들의 수학 점수와 전과목 평균을 조사하여 나타낸 산점도이다. 이 산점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그랬습니다. 오른쪽 위로 향하죠. 전과목 평균이 높을수록 수학 점수도 높은 경향을 갖습니다. 양의 상관관계 있죠. 그래서 기역은 잘못됐고요. 니은 수학 점수와 전과목 평균이 모두 가장 낮은 학생은 A다. 맞죠? 디귿 D는 E보다 수학 점수는 낮지만, 맞죠? 전과목 평균은 높다. 아니죠? E가 전과목 평균보다 더 높습니다. 아니고요. 리을 A, B, C, D, E 5명의 학생 중 전과목 평균에 비해 수학 점수가 가장 낮은 학생은 B이다. 지금 전과목 평균과 수학 점수가 비슷한 학생은 자, 이 라인에 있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그것에 비하여 멀리 떨어져 있는 거, 그죠? 지금 B가 수학 점수가 낮은 편이죠. C는 전과목 평균보다 수학 점수가 월등히 높은 거고요. 따라서 B 맞습니다. 정답은 니은 리을 4번입니다.